여러분, 하몽. 어디요? 무검 있는데요? 아, 우리가 왜 수국한테 고통을 받고 있어야 돼? 무검 있는 구간이요? 그쵸. 무검 있는 구간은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못 밟는 줄? 오늘은 이사를 한 날, 우리 보드도 탄 날, 이렇게 행복한 적은 처음이야. 사실은 내가 하려 했던 말은 말야, 너를 사랑해. You are my angel, you are my angel. 내가 더 잘할게. 오! 어, 잠깐, 잠깐. 하, 히, 하, 히, 하. 이렇게 하고 여기 영양 나온단 말이야. 아, 무서워. 여기까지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 아, 구독과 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빠몽.